자, 이십구 번을 얘기를 합니다. 이 문제를 하나 풀이하는 거 보면요. 일단 shut the fucking mouth하고 식부터 쓰는 경우가 많은데 수학적으로는 옳죠, 사실은 그게. 응? 수학적으로 옳아. 답지도 이렇게 수학적으로 하고 있고요. 근데 매우 힘들다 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자, 잘 그려야지. 자, 자, 미분 가능이 뭔지 알잖아요. 미분 가능이 뭐죠? 이렇게, 이렇게 우미키, 그죠? 좌미키, 헤이, 헤이 해가지고 딱 이렇게 똑같아야 되잖아요. 그죠? 미분 기울, 미분 기울기, 왼쪽 미분 기울기 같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근데 이 문제를 얘를 그려봐야지. 얘를 그려보면 음. 이렇게 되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얘를 잘 그리면 음. F를 그리는 거죠.
연속이긴 해요.
어, 그렇죠. 어, 그 정도는 어, 잘 아시네.
기, 기준점 삼 잡고.
아시는데 왜 안 풀까라고 진짜로 음, 의제 차이. 우리 티아라 너무 그립다. 티아라 뭐 할까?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중국 같아요.
몰라요, 어쨌거나. 자, 어, 자, 우리 티아라. 진짜 솔직히 욕, 그렇게 욕먹을 이유도 없는데 솔직히 티아라 욕먹는 이유를 여전히 알 수가 없습니다. 사실 잘 생각해봐요. 음해죠, 음해.
그렇게 안 예쁘던데.
아니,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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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오야, 이제, 야, 야, 지금, 야, 이분 이거 미투 운동으로 저기 가면 감금해야 될 분이네, 이분 이거. 자, 음. 자, 어쨌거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음. 잘 보세요. 이거 연속이지, 맞아. 어, 연속입니다. 연속 맞아요. F는 연속인데 미분이 어떻다? 불가하죠. 왜냐하면 우미키, 오른쪽 기울기는 얼마야? 기울기 영이지. 좌미키, 왼쪽 기울기 얼마인 거야? 삼분의 일이죠. 어. 그렇죠? 어때요? 미분 불가. 그죠? 미분 불가. 어디서? 에프엑스는 x는 삼에서 미분 불가. 근데 g는 뭡니까? g는. g는, 그지? 어떻게 하느냐면 에프엑스를 어떻게? x 방향으로 m만큼, y 방향으로 n만큼 이동한 그런 그래프죠. 음. 얘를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이거를 어떻게 보면, 어, 이거 힌트가. 나는 이걸 보고, 아, 진짜, 어? 딱 쳤어요, 그냥. 무릎을, 오케이? <laughs> 무릎을, 무릎을 딱 쳤습니다, 진짜. 아, 이거 힌트가 기가 막히구나. 느꼈죠, 오케이. 자, 어. 그래서 얘를 그렸을 때, 오케이? 어. 음수니까. 이게 양수가 안 나왔으면 오른쪽 알 수 없잖아. 힘들었을 거야. 내가 얘를 왼쪽 움직인다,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죠. 움직인단 말이야. 자, 봐. 잘 생각해봐. 분명히 얘를 옮겨도, 옮겨도 이게 m만큼 움직이니까 지엑스도 어차피 x는 m에서 최근에 사실 이게 이렇게 수능 안 나오긴 했지 사실은. 그지? 미분 가능성이 최근에 수능에 안 나와서 진짜 안 나와서 그들이 익숙치 않을 수 있어요. 이해해요 사실은. 옛날 스타일이지 사실은. 얘 옮겨도 미분 불가한 건 당연해. 근데 우투게 하면 이게 미분 가능이 서로 될까? 서로. 서로 간에 장애인끼리, 그지? 장애인인 거야. 그지? 둘 다 여기서 에? 그지? 하나도 옮겨서 에? 이런 거지. 그 둘이 장애인이 서로 곱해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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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되려면 이렇게? 그럼 어때? 그러면은 이렇게 되지. 뭔가 잘? 내 느낌인데 이렇게 이렇게 옮겨오면요. 이 G가 이렇게 옮기면요. 어, 뭐가 좋냐면요. 그러면 얘가 그래서 내 말은 M은 마삼이 되는 거지. 그지? 아, M 마삼. 그렇잖아? 그지? M 마삼. 그러면 뭐가 좋은 거니? 여기 잘 들어봐. 뭔가 하면 지엑스가 x는 영에서 불가잖아. 그지? 근데 f가 어때요? 영이잖아. 또 어때요? 미분했을 때 양쪽이 다 뭐가 되겠어요? 영이 되겠죠. 오케이? 근데 문제가 있어요. 자, 그렇게 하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요. F는 해결됐지만 누가 안, 안 됩니까? 아니구나. 잠깐만. 어, 이게, 이게 어, 어렵네. 어, 오, 어, 그렇네. 아, 이게, 잠깐만요. 누가 해결되는 거지? 그죠? 아, 아니, 아니네. 봐봐. 여기서 이게 영이잖아. 영이니까 F가 G를 비장애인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죠? 그죠? 왜냐면 여기서 무인 불가잖아. 그지? 어, 그런 거지. 근데 문제가 있죠. 이것만으로는 누가 안 돼? 해결 안 됩니까? 누가 해결 안 돼? 자, 그렇게 해도 누구는 장애인입니까? 여전히.
삼 일.
그렇죠. 맞습니다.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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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그 X는 영일 때를 해결해 준 거야. 근데 뭐가 안 됐다? 삼일 때가 안 되는 거죠. 삼일 때 해결하려면 한 분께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해줘야겠지. 어떻게 해준다? 얘가 N. 삼일 때 얘가 영 되면 되겠죠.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어, 그렇죠. 뭘 지난다? 삼 영을 지나면 되는 거죠.
음.
그럼 서로 장애인끼리 뭉쳐가지고 비장애인이 되는 거죠. 그런 거죠. 이건 장애인 비하가 아닙니다. 그죠? 장애인은 핸디캡 있는 겁니다. 핸디캡을 줄여서 완체가 되는 거죠. 오케이? 어, 장애인 두 분이 만나서 결혼을 해가지고 아주 아주 멋진 애를 낳는 그런 어, 경우라고 말할 수가 있죠. 이상한 상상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자, 이쪽 가자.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요거 요식은 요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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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하면, 그지? 오케이? 요거를 이동했으니까 뭐다? 여기서 y는 x 빼기 삼 m만큼 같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m의 제곱. 아, 근데 m이 아, 구했지. 얼마인 거야? 그러니까 m이, 그지? 마삼인 거잖아. 마삼이니까 이거 그냥, 그지? 요식은 x의 제곱 플러스 n인데 얘가 뭘 지난다? 삼, 영을 지난다. 그지? 삼, 영을 지나는 거죠. 아, 이거 플러스, 플러스 있다. 플러스. 플러스 있었다. 그죠? 어. 저, 으이씨. 플러스 일, 그리고 n도 음수겠지. 내려오겠지. 네. 얘가 뭘 지난다? 삼, 영을 지나는 거지. 뭐 한다? 구 더하기 일 더하기 얼마다? 영이니까 n 얼마다? 마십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음.
음, 끝. 물론 이게 옳은 풀이는 아니야, 사실. 뭐, 뭐 틀린 것도 아니야. 잘했는데, 뭐 혹시 이런 거지. 수학적으로 이렇게 안 하고 뭐 이렇게 뭐 해도 절묘하게 나올 수 있지 않냐라고 한다면요. 우리 뭐 해야 돼요? 답지에 있는 걸 해야 되는 거지, 그지? 뭐다? 언제, 언제다? x는 삼일 때 하고, 그지? x는 m일 때 하고 계산을 졸라게 해야 돼요. 안 그래? 그죠? 이거를, 이거를 에이치엑스로 잡아가지고, 그지? 뭐다? h prime 삼 뿔하고 h prime 삼마가 같다! 계산을 해야 되고, 그지? 또 하나 실패했지, 그때, 그지?
네.
어, 이것도 나름 옳은 거야.
너, 너무 오래 걸렸어요.
너무 오래 걸렸죠? 또 h prime m 뿔하고 어? h prime m마가 같아야 된다. 그걸 해주면요, 당연히 나옵니다. 그게 수학적 옳은 풀이긴 해요. 근데 힘들다. 이런 거지. 뭐 저는 가능하지만 사실은 어차피 뭐 내가 가능한 거지 학생이 가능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지금 보니까 잘하는 애들 언니와 그리고 또 동생을 봤을 때 결국 실패했죠. 아, 그 계산이 한번 다음 기회에는 한번 또 계산을 해볼게요. 근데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 어떻게 하는지 알걸? 뿔마 해가지고 뿔마 하는 거죠. 아, 계산 강의 따로 있어요. 그런 문제는. 어, 뭐 옛날 대성 시험 중에 그 있거든. 그, 그 문제를 참고하시면 이런 계산을 멋지게 하는 요령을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왜 이거 안 해줘요? 그러지 마시고요. 답지를 봐, 이 새끼야. 오케이? 선생님, 그런 문제 해주면 안 돼요? 있어요. 만들어놨어요. 오케이? 궁금한 사람 그거 하는데. 글쎄, 근데 그 계산이 이제 쉽지 않은 거지. 똑같은 문제가 있으니까.
A, B로 나왔어요. 그런 거. 이거 간단하죠, 그죠? 이해하기 쉽죠, 그죠? 감사합니다. 이거 저도 이게 있었기 때문에 thank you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아니면 뭐, 그냥 이렇게 해갖고 뭐, 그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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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할 수도 있겠지, 그지? 안 그래? 그지? 그러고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알 수 없지. 이게 있으니까 그래도 많이 안 하고 할 수 있어요. 그런 거. 음.